이제 쉬시게. 그대 또한 잠들게. 네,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 흐드러지게 타오르시게.
흐드러지게 피어나리. 효율적으로 처리했습니다. 흙에서 흙으로.
이 결투 본인의 승리일세.
꿰뚫리고 쏟아내라. 눈 감을 준비하고 즉시 꿈을 꾸러 가도록. 핫! 눈 감을 준비하고 자! 영원한 잠으로 인도하지. 가진 놈들을 털 그 시간에 뿌리도록 하지.
살을 베어내고 뼈를 깎는다. 삶은 영원하지 않으니 무지에서 도피하지 말라.
굳게 닫힌 지성을 밝게 열어젖힌다. 대의에 거스르지 말고 <clears throat> 편하게 가자고요.
꿈속에서 파묻혀 잠들어라. 꿈속에서 찢어 놓아주마. 꿈속에서 비명을 질러라.
한 놈 보냈고. 츠바이에 의뢰했다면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목은 먼지고. 결국은 이렇게 떨어지죠.
무지하니까 맞는 거야. 지불할 능력도 의사도 없다면 남은 시간을 탈탈 털어주는 수밖에. 시간 끌지 말고 길에서 비켜!
망설이지 말고 조금 더 과감하게.
아, 힘 조절이 힘들군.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이 또한 용서할 테니 영원히 잠들어라. 여기 썰고 저기 썰고. 후, 해체 끝.